왔노라 보았노라 이겼노라. 엠포리어스의 여황, 독재관이자 폭군, 화염의 왕관 등 수많은 칭호가 따라붙는 카이사르. 율법의 불씨를 거머쥔 황금의 후예인 케리드라는 엠포리어스 소속 화합 운명의 길 바람 속성 캐릭터입니다. 케리드라는 처음 일러스트가 공개되었을 때 성격과 굉장히 반비례되는 모에한 모습으로 서브컬처 국밥 매력 포인트인 갯모에를 기대하는 사람들이 많았지만 스토리로 케리드라의 성격이 나오고 나선 그녀에게 갯모에 따윈 존재하지 않는다는 걸 알게 되었다고 합니다. 케리드라의 대표적인 이명이라고 하면 카이사르라고 할 수 있고, 케리드라는 엠포리어스의 폭군과도 같은 모습을 보여줬는데 이러한 이명과 모습은 유럽권 황제의 시초라고 볼 수 있는 카이사르와 옥타비아누스를 모티브한 것입니다. 먼저 카이사르는 군대의 총지휘관을 겸했으며 자신의 군대를 이끌고 수많은 땅과 세력들을 정복해 전역을 통치했었고, 심지어 그는 케리드라의 유명한 대사인 왔노라 보았노라 이겼노라라는 대사를 한 장본인입니다. 옥타비아누스는 원로원의 권위를 존중하는 척하면서 실질적 권력을 자신의 것으로 장악해 숙청시키거나 한 왕조를 멸망시키고 자신의 영토로 만들어 이끄는 등 둘 다 엄청난 지휘관이자 폭군이라는 명칭에 걸맞는 인물들이고, 이것이 케리드라의 행적으로 많이 모티브되었다고 보이는데, 하지만 그중 카이사르의 성격은 위트 있고 매력적인 성격, 옥타비아누스는 합리적이며 이성적인 영리한 리더십으로 매우 냉혹한 성격을 가진 인물이라고 묘사되어 대표적인 이명 자체로만 보면 카이사르의 모티브도 맞고 성격으로만 보면 옥타비아누스의 모티브도 맞는 것 같습니다. 카이사르는 탈란톤의 신권을 얻는 대가로 영원히 유년기의 모습으로 지내야 한다는 거래를 해 약 14살에서 17살처럼 보이는 어린아이의 모습을 하게 되어 매우 작은 키를 가지고 있는데, 이를 의외로 컴플렉스로 여기고 있는지 개선 행진을 할 때 드로마스를 타거나 은하탐구 생활에선 책더미를 쌓아 앉는 등 자신의 키에 대해 함부로 말하면 갈기갈기 찢어버린다는 등 키에 대해 은근히 신경쓰고 함부로 얘기하는 것에 대해서 매우 민감한 것으로 보입니다. 케리드라는 스킬 자체에 체스 요소가 들어갈 만큼 체스와 연관이 되어 있는데, 스킬 이름 중 일반 공격은 castling, 전투 스킬은 프로모션, 궁극기는 체크메이트의 패턴인 스콜라메이트라는 체스의 규칙을 스킬 이름에 녹인 것을 볼 수 있고, 평타에서 나이트 기물이 떨어지는 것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케리드라는 체스 게임을 매우 즐겨하는 모습이며 항상 승리를 결정짓는 수를 둘 땐 그녀의 승전보가 울렸다고 하는데, 히실렌스가 말하기를 케리드라의 전세 예측은 항상 정확하게 맞아떨어졌다고 하네요. 케리드라는 일러스트가 공개되고 나자 언니 게임인 원신의 푸리나와 닮았다는 의견이 진짜 많았는데, 한 국가의 군주이자 왕이고 물과 관련된 생명체를 자신의 부하로 두었다는 점, 전체적인 모습과 캐디로 전반적으로 매우 비슷하며 일러스트의 구도와 포즈까지 매우 비슷한데, 하지만 케리드라가 스토리에 나오고 나선 정작 사람들이 기대한 갯모의 포인트가 나오지 않은 살벌한 케리드라의 모습에 푸리나와 매우 닮았다라는 의견이 싹 사라졌습니다.
케리드라도 트리비, 히실렌스, 히아킨처럼 다른 황금의 후예들을 자신만의 별명을 만들고 그 호칭 끝엔 경이라는 호칭까지 붙이는데 아직까지 모든 황금의 후예들을 부르는 호칭이 나오진 않았지만 지금까지 나온 건 히실렌스는 비늘의 검사라는 뜻인 글래디오럼경, 아글라이아는 금직이라는 뜻인 골드위버경, 트리비는 운명이라는 뜻인 질자 혹은 파트럼경, 사이퍼는 빠른 발이라는 뜻인 셀렐립스경, 번외로 빼미는 사이코펜트경, 에비스 스노이경, 실버턴경, MC경, 워드스미스경, 피사공경, 큐티파이경 별의별 호칭을 다 지어준 것 같은데 도무지 무슨 의미로 지어놓은 건지는 잘 모르겠네요. 케리드라는 엠포리어스의 통치자인 만큼 그녀가 만든 의외로 재미난 법전 내용을 얼핏 볼 수 있는데, 먼저 오크마의 도서관에서 규칙을 어기면 드로마스 씻기기를 3일간 수행해야 한다는 내용과 극장 관리 규정 속 키가 너무 클 땐 앞좌석 구매가 금지된다는 등 역시 성격은 유명한 폭군이지만 또 이럴 때 매우 모해모해한 모습도 보여주고 있는 것 같네요. 케리드라는 평상시엔 왕관 위에 불꽃 색깔이 푸른색을 하고 있지만 화가 나거나 정색할 땐 불꽃 색깔이 붉은색으로 바뀌는 모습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내가 쓰는 대로에서 여러 황금의 후예들의 전기신호 코드명을 확인할 수 있는데 그중 케리드라의 코드명은 허브리스 504로 영단어인 허브리스는 거만과 오만을 뜻한다고 합니다. 케리드라의 피스톨 점수는 0.13이며 케리드라를 보며 어려운 오만함을 내뿜는다고 하는데 이 오만함은 앞서 말한 케리드라의 시퀀스 코드인 허브리스와도 관련이 있어 보이고 번외로 히실렌스의 점수는 0.12999점으로 케리드라의 점수와 매우 가까이 하고 있어 이 둘의 관계의 연관성을 다시 한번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케리드라도 여타 엠포리어스 캐릭터처럼 고대어 Easter egg가 있습니다. 캐릭터 카드 오른쪽 상단에 고대어를 해석하면 별들이 황제의 위대한 여정을 노래하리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케리드라 성우로는 김윤채 성우님이 참여하셨으며 참여하신 작품으로는 붕괴스타레일의 바르톨로스, 원신의 칼릴로에와 소로쉬, 쿠키런 킹덤의 무화과맛 쿠키 등이 있습니다. 여기는 크나큰 스포일러라 마지막으로 미뤄두었는데요. 케리드라는 결국 자신이 가장 신뢰하던 이에게 살해당했는데 여기서 모티브인 로마의 카이사르도 아끼던 브루투스에게 살해당하고 맙니다. 또한 오크마 시민들이 처음에는 카이사르의 등장을 환영했지만 카이사르의 죽음 이후에는 그녀의 몰락을 기뻐했으며 이는 변덕스러운 로마 시민들이 카이사르에게 보였던 태도와 유사한 것으로 보아 케리드라의 서사의 전반적인 모티브를 담당하지 않았나 싶네요. 자, 이렇게 케리드라의 13가지 TMI를 살펴봤는데요. 다음으로 궁금한 캐릭터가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구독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꾸바!